예, 안녕하세요. 세뇌탈출입니다. 오늘은 좀 귀한 손님을 한번 모셔봤어요. 제가 이게 기질이 마초라 원래 자 여자 손님을 못 모시는데 여자 작가이십니다. 아마 되게 짐작하실 거예요. 2006년에 부산일보 신춘문예로 등단을 하셨고 2007년에 조선일보 신춘문예로 등단하셨고요. 단편집 칼을 내셨고 최근에는 이제 장편집 Trust Me를 내셨어요. 그리고 이제 오늘 얘기는 최근에 쓰신 이제 책, 그 대한민국의 시계는 거꾸로 간다. 두 권짜리예요. 1, 2. 이거를 가지고 얘기를 좀 드리려고 모셨습니다. 펜앤마이크에서 고정 논설도 하고 계시고 김규나 작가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여기가 원래 여자가 안 오는 집이에요.
<laughs> 영광입니다.
<laughs> 근데 <laughs> 여성 첫 출연자가 되셨네.
오고 싶었어요. 언제 초대해 주시나.
아, 예, 죄송합니다.
<laughs>
이 책은 이제 이렇게 그 페이스북이나 이런 데서 이제 보통 가볍게, 그러니까 일상적으로 쓰신 글들을 쭉 모아 놓으신 거죠.
네.
제가 읽어보니까 관점이 바르고 따뜻해서 그냥 이렇게 쟁여놓고서 한 두세 꼭지, 두세 꼭지씩 읽으면은 마음이 좀 부드러워지는 책이에요.
아. 음. 음. 선생님의 마음을 부드럽게 했나요? <laughs>
<laughs> 저는 워낙에 살벌하게 살아서 <laughs> 글쎄 이거 한 5분 부드러워졌다가 다시 5분 1초부터는 다시 전투 모드로 돌아갑니다.
네. <laughs> 아, 선생님께서 읽어주셨다니까. 네. <laughs>
책을 가지고 제가 책에서 몇 구절 뽑아서 질문을 좀 드리고 싶어가지고, 이제 아무래도 책 얘기니까 이게 이제 대한민국의 시계는 거꾸로 간다.
네. 네네.
이게 영화가 있었죠? 벤자민, 뭐죠?
네네. 네.
벤자민 누구의 시계지?
벤자민 버튼의 시계는 거꾸로 간다.
거꾸로 간다죠.
네. 네.
그래, 거기서 이제 패러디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저작권료 지불하셨어요?
안 했습니다. 네.
<laughs>
쉿. <laughs>
제가 이렇게 짓궂어요. 자, 여기 보면 이제 이 책은 이제 한 150개 정도에 이르는 영화와 소설에 대한 비평이에요. 근데 이제 너무 잘 아시지만 대한민국의 그 글쟁이, 그러니까 이 작가나 비평가들의 영역에서 거의 독보적이죠. 그러니까 뭐냐면 이런 그 자유민주 성향, 또 건강한 개인주의 성향을 가진 작가나 비평가로서는 거의, 뭐 비평가는 아직 뭐 개업은 안 하셨는데 저는 그거 좀 개업해 보시라고 이따가 권할 생각이에요.
음. 음. 네. 아.
근데 어쨌거나 거의 독보적인 거의 유일한 존재예요, 이분이. 그래서 제가 그 몇 가지를 좀 읽으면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신 분인가를 이렇게 글의 향기를 우리 시청자님께 좀 전해드리고 싶어서 좀, 예, 예.
네, 고맙습니다.
2018년 1월 5일 날 금요일 날 쓴 글인데요. 인간이 해서는 안 되는 일, 식당 TV를 보고 식당 TV 후기 그래요. 어제 밖에서 저녁 먹는 내내 식당에서 틀어놓은 TV 안 보려고 해도 자꾸 눈에 비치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모욕적인 뉴스들의 끊임없는 반복을 보며 든 생각. 거짓말, 험담, 배신, 사기, 도둑질, 강도질, 살인 등등 세상엔 하지 말아야 할 일이 많지만 크게 정리해보면 다음과 같다. 생명으로 태어나 하지 말아야 할 일은 재미로 생명을 죽이는 일이다. 인간으로 태어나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은 노예 장사처럼 인간을 사고파는 일이다. 사내로 태어나 절대 해서는 안 되는 일은 조국과 여자와 아이를 팔아 재물을 버는 일이다. 뒤에 이제 여자 문제는 조금 나왔는데 어쨌거나 이제 박근혜 대통령 참담하죠. 이렇게 보도 이런 거 보면 완전히 이제 저 같은 사람 입장에서는 야, 어떻게 이렇게 세태가 야비하냐 이제 그런 느낌을 좀 받거든요.
네. 네.
제가 오히려 단도직입적으로 보는 게, 근데 저는 이제 극우, 수구, 보수, 꼴통, 남성 우월주의자, 개꼴통 이렇게 찍혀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상관없어.
네.
근데 <laughs> 아니 멀쩡한 여자 작가가 <laughs> 왜 이 박근혜 탄핵에 대해서 단단히 잘못됐다고 느끼는, 그러니까 포인트는 뭐예요? 딱 하나 찝으라 그러면 이건 잘못된 일이에요.
거짓말.
거짓말.
온통 거짓말. 너무 뻔뻔한 거짓말.
그러니까 거짓으로 여론을 선동해서 법률적으로 공정치 못한 방식으로 처리했다 이런 건가?
네. 그러니까는 이게 지금 우리나라 대한민국이 자유법치주의 국가였잖아요.
예, 예, 예. 과거형이네.
과거에. <laughs> 지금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예.
네, 왜냐하면 지금 억울한 분이 지금 감옥에 수감되어 계시니까 그것도 유죄 판결이 아니라 지금 조사 중이잖아요.
예.
조사 중 자기들이 네, 재판 중인 거잖아요.
이제 재판 중. 예, 예, 예.
근데 지금 저렇게 뭐 증거인멸 위험 때문이라고 하면서 지금 계속 연장하고 1년 6개월인가요, 벌써?
예, 예, 예.
저는 감옥은 죄를 지었을 때 유죄 판결을 받고 들어가는 곳이라고 생각을 하고 살았거든요. 근데 어느 날 이게 지금 탄핵 사건으로 오면서 아무런 증거도 없이 법률 그 언어가 없잖아요.
예, 예. 네네.
그 국정농단이라는 거 없고 또 요즘 뭐 재판하고 어쩌면서 어떤 뭐 뇌물이라든가 어떤 그런 죄목이 네, 묵시 <laughs> 그런 증거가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저는 이제 제가 그 책에도 썼지만은 만약에 지금 최고 권력을 가진 그 자리에 있던 사람이 저렇게 들어가서 감옥에 지금 갇혀 있는 상태를 우리가 방관한다면 누구라도 들어갈 수 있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묵시적 뇌물. 예, 예. 예, 예. 예, 예.
누구라도 잡아서 넣어서 그냥 너는 묵시적 살인, 묵시적 사기, 묵시적, 예? 뭘 이렇게 제목만 씌우면 그냥 들어가서 갇힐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고요. 좀 이제 뭐라 그럴까, 좀 냉소적으로 반응을 하면, 아, 그거 박 대통령은 그냥 아무나가 아니고 걸어다니는 한 1,000만 표 이렇게 곱게 퇴임하면은 혼자서 한 1,000만 표, 1,200만 표를 몰고 다니는 그런 공포스러운 정치적 실세이기 때문에 저 여자는 망가뜨려서 감옥에 쳐넣어야 돼.
네, 네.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지 몰라요.
그게 원래는 속뜻이죠, 당연히.
예, 예.
그렇겠죠. 그렇지만 저희 이제 그거는 정치인들의 어떤 그런 입장이고 그것을 묵과하고 한다면은 결국 보통 사람들, 우리 아직은 자유를 착취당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결국 지금 이 상황을 방치한다면은 아, 이거는 우리 일반 국민들의 자유까지 착취당할 수 있고 가장 두려운 건 그거였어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제 자신. 제 자신조차도 저런 상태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그 공포, 두려움.
네네. 그거가 노림수죠.
네.
그게 노림수예요. 그러니까 폭도공화국을 만들어서 일반 국민을 terrorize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거 그렇게 해서 아무것도 하지 마.
겁질리게 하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너희는 꼼짝 마죠, 이제.
꼼짝 말아죠.
그러니까 꼼짝 마니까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은데 저는 그 공포가요. 그러니까 너 꼼짝 마에서 공포보다 아, 꼼짝하지 못해가지고 붙잡힐 자유가 없어지는 게 저는 더 공포스러운 거예요.
예.
아마 그래서 저는 이렇게 글을 썼던 것 같아요.
어. 아니 꼼짝 마라 그러면 꼼짝 말아야지 왜 쥐뿔나게 막 머리 들고서 막 들이받으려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요. 그 선생님은 왜 그러셔요? <laughs>
<laughs> 생겨먹은 게 그렇게 생겨먹었잖아.
그러니까 저도 아마
아니, 여기 멀쩡한 사람이고 저는 망가진 사람이니까 둘이 좀 다른데 왜 그래?
아니, 그러니까 작가라는 게 원래 반골 기질이 좀 있는 사람들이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아마 그 기존의 작가들은 반골 기질 때문에 기존의 어떤 우파 대통령 이 대한민국에 대해서 반대를 하고 끊임없이 그걸 자기네들이 어떤 자랑스러운 반골이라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저는 그런 사람들을 볼 때 아, 나는 좀 모자라서 그런 마음이 안 드나 보다 그랬었거든요.
예, 예.
저쪽이 잘 되고 뭐 그러고 이런 걸 생각을 못 하고.
예, 예. 예, 예. 예, 예.
근데 이제 이 세상이 뒤집어지고 나니까 저쪽 사람들은 다 순응하고 있고 저 혼자 반골이 돼버린 거죠.
요새 그래 저쪽에 또 공지영 씨도 또 좀 뭐 한두 마디 해 가끔씩. 근데 나 그 사람 재밌는 게 그거 뭐예요? 저기 어디야 그 박 대통령 당선된 직후엔가 아마 트윗에 그런 정확한 제가 워딩은 기억을 못 하는데 이제 말하자면 대한민국이 인민공화국 같은, 그러니까 북한과 같은 나라가 됐다. 그런 말을 했었거든요.
아, 그랬어요.
박 대통령 당선된 직후에.
아, 당선된 직후에? 네, 네, 네.
2013년에. 근데 요새는 또 좀 문재인 정부랑 좀 각을 세우는 뭐 그런 발언들을 가끔 하죠, 공 작가는. 근데 뭐 정확한 각은 아닌 것 같은데 미투나 뭐 이런 거 관계돼서 각 세우지 않았나?
그분이, 그러니까는 탄핵이 거짓 사기 탄핵이 이루어진 다음에 단군 이래 최대의 정의가 이루어졌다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단군 이래 최대의 폭도스러운 정의가 이루어진 건데.
네. 폭도스러운 건 과로. <laughs> 그래서 제가 그것도 썼지만은, 그러니까 저는 그래요.
<laughs>
어떤 방송도 마찬가지고, 왜 가장 나쁜 게, 10가지 거짓말을 하는 사람은 나쁘지 않아요.
예, 예, 예,
왜냐면 저 사람은 거짓말쟁인 걸 모두가 다 알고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럼 그 사람은 그냥 귀여운 거짓말쟁인 거야. 근데 가장 나쁜 건 9가지 진실을 말하고 한 가지 거짓말을 하는 사람.
예. 눈 거꾸로 9가지 거짓말하고 한 가지 가끔 진실 말하는 사람.
네. 그 사람도 조금 덜 위험해요. <laughs> 근데 맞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근데 이제 보통 왜 다른 저쪽 방송 있잖아요.
<laughs> 예,
요즘에 많이 떠들었던 그 사기 탄핵을 주도했던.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런 방송들을 사람들이 이제 그렇게 잘생긴 사람이 거짓말을 할 리가 없다고 그러고,
예, 예. 생긴 거랑 못생긴 거랑.
뉴스하고 생긴 거랑 뭔 상관이야.
<laughs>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감성적으로 다가가면서 진실인 것처럼 9가지를 다 얘기하면서 거기서 근데 하나를 처음에 거짓말을 얘기하고 그게 점점 늘어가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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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하나 얘기하고 두 개 얘기하고 세 개 얘기하고 지금은 이제 10개 다 거짓말을 해도 그 사람이 진실을 얘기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예. 아까 조금 전에 이제 자유가 사라져가는 거에 대한 공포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그 공포가 이 탄핵 주도 세력, 그게 뭐 여야를 할 거 없이 탄핵 주도 세력이 그냥 일사불란하게 거짓으로 이런 그 폭도스러운 탄핵 프로세스를 진행한 거에서 느끼는 공포보다 자유가 사라져가는 거에 대한 공포가 더 커서 이런 입 바른 소리를 자꾸 하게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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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밖에 없는.
이런 말씀하셨는데 그런 비슷한 얘기가 여기 또 있어요.
네. 네.
YTN은 노동정책이라 화면을 내보내고 한겨레는 최고 령도자 김정은 동지라 보도했으며 우리은행은 김일성화, 김정일화와 함께 인공기가 내걸린 그림이 담긴 신년 달력을 내놓았다. 대법관은 법리만 따르는 우를 범하지 않겠다며 무법, 월법, 관심법, 그때그때 다른 내 맘대로 법의 포부를 당당히 밝혔고 역사 교과서의 집필 기준에는 자유민주라는 용어가 삭제되었으며 국회 개헌특위 자문위는 자유민주적 기본질서에 입각한 평화통일을 명시한 조항에서 자유를 빼자는 권고안을 제출했었다. 사태가 이런 지경에 이르는데도 우리나라가 어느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모르거나 염려하지 않거나 분개하지 않는다면 그래도 일상생활은 무리 없이 해나가고 있다면 특정 두뇌 회로에 이상이 생긴 게 틀림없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여기서 이제 아까 이 사례로 든 것들은 다 정치적, 법률적인 영역의 자유가 지금 사라져가고 있는 현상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도 쓰셨지만 일상생활의 자유는 아직 덜 사라졌어요.
네. 덜이 아니라 거의.
아직은 일상생활에서 예를 들어 내가 누구를 만나서 연애를 한다든지 무슨 경경제적으로 물건을 사고 판다든지 이런 기본적인 거, 또 내 재산의 등기부등본이 갑자기 어느 날 남의 이름으로 국가 소유로 변조된다든지 이런 일은 아직 없단 말이죠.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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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 그러면 제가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건 과연 더불어민주당과 지금 문재인 정부가 그런 아주 기본적인 일상생활의 자유까지 잠식해 들어올 가능성이 있을까? 그리고 만약에 그게 잠식해 들어온다면 지금 두뇌 회로에 이상이 생긴 거 아닐까라고 말한 그 사람들이 그냥 가만히 있을까?
네.
내 그 말씀을 여쭤보고 싶어요.
음. 저는 이미 조금 제가 스스로 느끼는 거가 왜 자유라고 하는 건 사실 경제적인 거하고 나뉘어지지 않거든요.
네.
어떤 부분에서는. 왜냐하면 왜 부모님한테서 자유를 쟁취하는 건 내가 경제적으로 자립할 때 진정한 자유를 쟁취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부모님이 투쟁의 대상이 왜 쟁취야? 잘 보여갖고 좀 얻어내야지.
그런가? <laughs> 어쨌든 그런데 요즘에 들어서 제가 아주 직접적으로 느끼는 그 경제적 자유의 좀 불합리함을 느끼는 게 뭐가 있냐면요.
<laughs> 예, 예, 예. 네네.
건강보험 있잖아요.
네네.
그게 제가 이제 그 동생 밑으로 들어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 그 좋은 제도였죠.
예, 예, 예.
제가 이제 혼자니까 동생 밑에서 예, 그 보험료가 이제 지불됐었는데 이게 이번에 바뀌면서요.
네네. 예.
제가 독립이 돼버린 거예요.
예, 예. 예, 예.
그러면서 이제 한 달에 얼마씩 그 돈을 내야 되는, 지금 벌써 두 번째 그걸 내고 있는데 저는 사실은 세금 내고 하는 거 아까워 해본 적이 없거든요.
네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그동안 뭐 그 최저임금이나 이런 얘기를 해도 저하고는 직접적인 관계가 없었기 때문에 아, 좀 힘은 들겠다.
네네. 예, 예.
자영업 하시는 분들, 중소기업 하시는 그렇게만 생각했지.
예, 예.
근데 저한테 지금 이게 몇만 원, 뭐 지금 조금 깎아줘서 10만 원 안 넘고 이제 몇만 원대인데 이게 직접 제가 이제 송금을 해야 되는 입장이니까 이거 뭐지 싶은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예.
근데 이게 지금 저만 느끼는 게 아니거든요. 저 같은 사람들
예, 요번에 건보 조정되면서 그렇게 느끼는 분들이 한 몇십만 명 돼요.
네, 네.
예.
뭐 저처럼 이렇게 뭐 그렇고 또 저기 노인연금 이런 부분들도 또 있고요.
예, 예. 예, 예. 네네.
그래서 저는 왜 선생님 늘 얘기하셨지만은 내 주머니 돈 이렇게 빠져나갈 때 사람들은 거기서 분노할 수밖에 없거든요.
네네. 네네.
가장 직접적으로 느끼는 부분이거든요.
예, 예.
그렇게 됐을 때는 지금 뭐 52시간 노동 시간도 줄여 그것도 지금 자유가 제한되는 거잖아요.
예, 주당 노동시간 제한, 자유가 제한되는 거죠.
내가 일하고 싶은 자유가 제한되는 거고, 내가 돈을 더 벌고 싶은 자유가 제한되는 거고요.
예. 예, 예. 예, 예.
네, 내가 요 세금 내가 안 내도 되는 그 자유를 지금 빼앗긴 거란 말이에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냥 뭐 내가 나가 놀고 싶을 때, 자고 싶을 때, 먹고 싶을 때 이런 자유가 아니라 실질적으로 내가 이 지금 자유시장 경제 속에서 내가 살아가는 어떤 체감할 수밖에 없는 자유의 억압이 지금 점점 오고 있단 말이에요.
예, 예. 네네. 예, 예.
저는 그렇게 느껴요.
예, 예.
그래서 제가 느낄 정도면은 <clears throat> 많은 분들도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그래서 앞으로 이것은 점점 더 심해질 거고, 제가 또 한 번은 <clears throat> 뭐 강남에 사는 친구가 한 명 있는데 그 친구가 이제 강남이니까 집값이 올랐을 거 아니에요.
네. 네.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너 집값 올라서 좋겠다, 부자 돼서 좋겠다 이제 막 그랬거든요.
예, 예. 예.
근데 그 친구 집이 이제 9억에서 13억으로 올랐다 그러는 거예요.
예, 예.
와, 4억 부자는 밥 사라 그랬더니 저보고 뭘 모르는 소리를 한다는 거예요.
예. 이제 종부세 이제 맞을 준비해야 돼요.
<laughs> 어떻게 그 나이가 되도록 그걸 모르고 살았냐고.
예.
그런 분들이 지금 한둘이 아닐 거잖아요. 저는 그래서 지금 사실은 이 정도 됐으면 사실은 만약에 그 거짓 탄핵 사태가 정말 진짜였다면 촛불 들고 이미 광장이 채워졌어야 된다라고 생각해요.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근데 아직 아닌 거잖아요.
태극기 들고 이제 채우겠지. <laughs> 조만간에.
<laughs> 글쎄, 뭐 태극기를 한번 들고 한번 좀 채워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이미 채워지고 있죠. 그 소상공인들 이미 나와서 지금 뭐, 네.
그렇죠. 예, 예. 그게 이제 아마 이게 그 문재인 정부 지지율도 폭망하고 있고 그런 또 대북 관계, 그러니까 북핵 문제 해결에 있어서 문 정부가 얼마나 황당하고 그리고 반문명적이고 반인류적인 스탠스, 즉 북한을 옹호하려는 이상한 스탠스를 취해왔다는 게 폭로되고 그게 우스꽝스럽게 보이고 이런 상황이 맞물리면서 아마 정치 위기가 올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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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요새 저는 사실 마음이 굉장히 무겁습니다.
네.
왜냐하면 준비는 많이 안 돼 있는 것 같은데 우리가 준비되든 안 되든 이건 인류사적, 문명사적 차원에서 이렇게 정치 위기가 오는 거라서 이게 어떻게 타고 넘어가야 되나 이렇게 마음이 무거워요.
네. 네.
그래서 저도 이제 선과 악 뭐 이런 생각, 이런 철학적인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자꾸 나이가 그래서 그런지 아니 그래서 애기 엄마한테 저는 이제 옛날 사람이라 애기 엄마라 그래요.
네. <laughs> 네.
죄송합니다. 그러니까 안 사람한테 저기 뭐야 아내한테 아, 나 요새 굉장히 좀 우울한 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보고 이제 갱년기 아니냐, 갱년기라서.
음.
근데 그건 아닌 것 같고
음.
진짜로 이제 어떤 위기가 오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그걸 느껴서 이제 변화가 오고 있다는 걸, 네, 국가적인 격변이 올 거다.
국가적인 쇠퇴에, 네, 네, 네.
그런 느낌이 드니까. 근데 우리는 뭐가 준비돼 있냐 이런 생각 때문에 좀 이제 그게 있죠.
네.
여기도 보면 이제 그런 위기의식을 느끼면 이제 선과 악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돼요.
네.
철학적으로.
네.
철학적인 대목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시사적인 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책이 여러 가지 입체적이에요.
네.
왜 그러냐면 소설과 영화를 이렇게 한 150편을 비평하는 책이기 때문에 조금 길지만 제가 읽어드릴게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토록 믿고 싶어하는 선과 진실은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는 것일까? 어쩌면 선과 악은 서로 대립하고 싸우고 죽고 죽이는 것이 아닐지도 모른다. 작은 악이든 큰 악이든 악은 악끼리, 거짓은 거짓끼리, 저희들끼리 생성시키고 소멸시키고 잡아먹고 잡아먹히는 사이. 선과 진실은 그저 저만큼 뚝 떨어진 곳에서 그 자체로 존립하고 있는 것은 아닐는지. 악과는 무관하게 악의 존재조차 모르면서 그래서 물들지 않고 대립하지 않고 노여워하지도 않고 연민하지도 않으면서 오직 자신의 자리에서 한결같이 세상의 일정한 선의 질량을 묵묵히 지켜내고 있는 것 아닐까. 이것이 아무리 악한 세상이 도래할지라도 이 세상이 완전히 무너지지 않을 수 있는 이유가 아닐까. 그렇게 생명은, 인간은 그 어떤 척박한 악의 세상에서조차 살아낼 수 있는 것 아닐지도 모르겠다고 체호프의 단편소설 골짜기를 읽을 때마다 생각하게 된다.